향기 잃어버린 산박하, 유유. 예전엔 사랑받던 박하, 뒤뜰에 앉아 은은한 향기 온 집안 감싸고 해충 접근 금지 파수꾼, 이파리론 소반 위에서 봉사까지. 그때가 꿈이었던가. 무엇을 잘못하여 산으로 쫓겨났을까. 생명과 같은 향기조차 못 갖고 맨발바닥 느낌, 다리엔 힘이 없어 작은 바람에도 엎어지고 미련 못 버려 산박하란 이름만이라도 유지하고 싶은 감성이란. 가을이 슬플 것 같은 멍든 보랏빛, 파란 하늘이라도 바라보며 탄식해 볼까나. 산박하는 꿀풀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. 전국 산지의 숲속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꽃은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핍니다. 구월 초에도 볼 수 있습니다. 일본, 중국에도 분포합니다. 산박하는 이름에 박하라는 글자가 있지만 박하향이 없습니다. 산박하 줄기 아래쪽의 잎은 깻잎을 닮아서 깻잎나물이라고도 하는데, 이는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서는 비추천명입니다. 예쁜 산박하 꽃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산박하의 꽃말은 추억입니다. 산박하를 볼 때 지나간 즐거운 추억을 떠올리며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상으로 산박하 꽃 감상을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